이런 친구들한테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잘 푸는 게 정말 실력이고 잘 풀어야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다.
오늘도 좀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셔서 읽어보고 솔루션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홍현 대표님이 읽어주실까요?
네, 초등학교 육 학년 여학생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어머니는 잘 다지고 넘어가고 싶은데 아이가 계속 선행만 빨리 빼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신 거죠?
초등학생들이 좀 이런 고민을 많이 할 수밖에 없나 봐요. 친구들하고 이제 비교되고 뭔가 그 사이에서 나만 뒤떨어지는 것 같은 게 창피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걸 좀 많이 받나 봐요, 이 나이 때는.
네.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중학생들도 심해요, 되게. 고등학생 가면 이런 고민이 좀 줄어들거든요.
그렇죠.
왜냐면은 대학 가야 되는데 당장 자기 학기 내신이 안 나오니까 이제 아이들이 막 선행 진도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걸 이제 어느 정도 깨닫거든요.
네. 음.
근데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아이들이 그거에 대해서 현실의 쓴맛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진도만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 학생인데 중학교 이 학년 거 학교에 들고 가서 숙제하는 거 부끄러워서 못하겠다 이런 애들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네.
대치동에서. 실제로 그런 애들이 이제 많은 거죠. 그럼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첫 번째, 선행을 그러면은 나가야 되냐, 다지는 걸 하고 넘어가야 되냐. 요거에 대한 답은 무조건 다지는 걸 하고 넘어가야 된다. 일단 이거예요. 그랬을 때 이걸 아이한테 어떻게 설득을 할 거냐, 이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뭐냐면 첫 번째, 수학을 잘하는 거는 진도가 기준이 아니라 시험 봤을 때 성적 잘 나오는 게 수학을 잘하는 거다. 이 얘기를 해주면 애들이 다 그건 공감을 해요. 근데 너 그러면 백 점 맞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시험 문제는 항상 어려운 문제들이 나온다. 어려운 문제들을 못 풀면은 시험 문제 팔십 점 이상 못 받는다. 요 얘기를 해줘요. 근데 그랬을 때 그러면 너 지금 공부하는 게 시험 문제 백 점 받으려고 공부하는 거야? 아니면 칠십 점 받으려고 공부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봐요. 당연히 이제 고득점 받으려고 공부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려운 문제를 잘 풀어야 되는 거다. 어려운 문제 잘 푸는 게 실력이다라는 얘기를 일단 먼저 해줘요. 그럼 아이들이 이제 듣다 보면 끄덕끄덕 해요. 거기까지는 이제 이해를 해요. 근데 그랬을 때 그럼 어려운 문제를 풀어보게 하는 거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개념서까지만 했는데 빨리 일 학년 이 학기 거 넘어가고 싶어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런 친구들한테는 일 학년 일 학기 거 어려운 문제를 풀게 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못 풀잖아요.
음.
그러면 지금 이렇게 넘어가면은 그럼 학교 가서 시험 잘 볼 수 있겠냐 라는 얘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아, 내가 지금 이대로 넘어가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걸 느끼긴 느껴요, 일단.
네. 음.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음.
왜냐면은 주위 친구들을 의식해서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내가 올바른 길이 뭔지는 알겠는데 옆에 애들이 신경 쓰이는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의 대처법에 대해서 제가 아이들한테 알려줘요. 뭐냐면은 일단 너가 일 학년 일 학기 거 어려운 문제 빨리 열심히 공부를 해라. 그럼 이제 너가 어려운 문제 잘 풀 수 있게 되면은 만약에 주위에서 그런 친구들이 있으면은 어려운 문제 갖고 와서 너가 풀 수 있는 거 들고 와가지고 풀어보라고 해라.
어.
그럼 못 푸는 애들이 팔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너가 놀리면 된다. 어, 너 지금 공부 잘하지도 못하는데 뭐 진도 나가가지고 뭐 하는 거냐?
어.
이렇게 얘기하라고 해, 알려줘요, 진짜. 그런 식으로 이제 대처법을 알려줘야 아이들이 아, 그러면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그나마 조금 안심을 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저희가 그냥 생각해가지고 드리는 솔루션이 아니라 실제 저희 학원에서 되게 많은 아이들이 그렇게 와가지고 그렇게 시켰어요.
음. 해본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설득이 될 겁니다.
좋은 것 같네요. <laughs> 되게 생각지도 못한 눈높이에 맞춘 현실적인 솔루션이네요.
네.
제가 또 이 사연의 일부분에서 또 좀 물어보고 싶었던 게, 공부하는 목적이 친구들 이기려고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점점을 찍어주셨는데, 이게 약간 걱정이 되는 뉘앙스로 좀 적어주신 것 같아요. 이런 심리적인 부분, 이렇게 경쟁 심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두 분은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일단 지금 되게 고민되시는 것 같긴 한데 되게 행복한 고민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진도를 나가는 거든 뭐든 아무튼 공부해서 뭔가 자기가 더 앞서 나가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승부욕 같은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마음가짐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얘는 잘할 가능성이 있는 친구다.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애가 하고 싶은 대로만 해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올바르게 이제 이끌어 주셔야 되는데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를 너무 하고 싶어 할 때 그걸 마냥 꺾는 것만 항상 좋은 건 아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올바른 길이 있다고 해가지고 너무 그걸 억지로 맞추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아이가 공부하는 거에 흥미를 잃을 수도 있어요.
네.
자기는 진도를 너무 나가고 싶은 거죠. 근데 그거를 너는 아직 실력이 안 되니까 절대 하지 마 라고 하면은 이제 재미가 없어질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절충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이런 학생들일수록 병행을 좀 하라고 시켜요. 공부를 뭐 하는 시간이 뭐 십이 있다고 하면은 뭐 한 오는 진도 나가는 데 쓰고 오는 뭐 심화하는 데 쓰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애가 나가고 싶어하는 욕구도 좀 해소해주면서 현행도 다지는 방식으로 그거를 좀 추천드리고, 그 테스트를 꼭 봐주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학생한테 나가는 거 오케이, 그래도 너가 일단은 그 전 과정이 잘 다져져 있어야지 나가는 게 맞지 않겠냐, 이거 통과하면 나가게 해줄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빨리 나가고 싶으니까 빨리 통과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과정에서 이제 다져지기도 할 거고 실제로 통과를 하면 나가게 해줘도 되는 거고.
음.
그래서 그 테스트 같은 경우는 그럼 뭘로 하면 되냐, 기본적으로 중학교 이 학년부터는 기출문제들이 있어요. 그 지역 기출문제 풀어서 구십 점 이상 넘으면은 다음 과정 나가게 해줄게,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조금만 보완해서 말씀드리면은 병행하는 거에 대한 비율을 잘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개념서 정도만 했잖아요.
네.
그럼 기본 유형서도 해야 되고 심화교재도 해야 된단 말이죠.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것도 할 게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아직 개념 정도밖에 안 했고 중요한 학기를 할 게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오 대 오 정도보다는 뭐 칠 대 삼 정도라든지 여기에 좀 더 비중을 두고, 다만 이제 선행을 나가는 거에 대한 그런 어떤 아쉬움은 해소해 줄 수 있는 정도로 가볍게 병행, 이런 게 맞고, 이미 뭐 유형서 정도도 했고 심화서도 좀 보긴 봤는데 아직 충분히 다져지지 않은 정도의 느낌이에요.
음. 음.
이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학기 다지는 거를 뭐 삼에서 오 정도로 반보다 좀 적게 두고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선행 나가는데 두고, 이런 식으로 비율을 다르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음.
제가 아이들한테 앞에 과정을 잘 다져놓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당연히 알고 있고 저희는 시키는 입장이니까 계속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근데 아, 아이들 입장에서는 정말 빨리 진도 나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겠다라는 걸 제가 느꼈던 게, 제가 한 반년 전 정도부터 수영을 다니고 있어요.
네. 네네네.
저는 자유형을 어느 정도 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자유형, 배영 끝내고 그 다음 이제 뭐 평영, 접영 이런 거 배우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수영 선생님이 저 가자마자 계속 발차기 연습시키는 거예요. <laughs> 발차기 연습만 진짜 거의 한 일주일을 시키셨어요.
어, 그렇죠.
좀 답답했거든요. 아, 빨리 떼고 싶은 거예요, 진짜.
창피하죠.
그렇게 하니까 첫 번째 아이들의 마음을 공감하게 됐어요. 자연스러운 생각이구나 이런 걸 되게 느꼈고, 근데 다만 하고 나니까 자유형 실력이 월등하게 좋아졌다라는 게 나중에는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걸 하긴 해야 되는구나 확실히.
오. 어.
그것도 또 반대로 느끼긴 했죠.
뭐 똑같네요. 사연의 어머님도 한번 아이의 입장을 역지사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조언을 잘 받아들이셔서 해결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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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